이해인 수녀님은 많은 시와 수필 등 작품 활동을 하여 그리스도와 무관한 사람에게도 시인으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종교인의 시지만 종교색이 짙지 않은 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독실한 천주교 신자 집안에서 자랐고 어렸을 적부터 책 읽고 글 쓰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시절 자신이 지은 동시를 누가 써준 것임에 틀림없다라며 믿지 못했던 담임 선생님의 말처럼 어린 시절부터 글 쓰는 것에 탁월한 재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어릴 적 아버지 직장을 따라 서울에서 생활하던 중 한국 전쟁이 발발해 부산으로 피난길에 나섰지만 그 과정에서 아버지가 납북되면서 아버지 없이 어린 나이에 험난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고등학교 때 수도자의 길과 시인의 길을 같이 걸을 수 있을까 걱정했으나 세월이 흐른 지금 결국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녀의 수도명 클라우디아는 넓고 어진 바다 마음으로 살고 싶다는 뜻으로 수녀원 입회 때 받은 이름입니다. 종파를 넘어 생전의 산문집 무소유로 널리 알려진 법정 스님과 친분이 깊었으며 암투병이라는 공통의 고난 속에서도 좋은 글로 많은 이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삶의 희로애락을 상징적 언어로 압축한 시가 소설보다 더 끌렸다고 말씀하신 이해인 수녀님의 유명한 시 여섯 편을 올려드립니다. 어떤 결심. 마음이 많이 아플 때 꼭 하루씩만 살기로 했다. 몸이 많이 아플 때 꼭 한순간씩만 살기로 했다. 고마운 것만 기억하고 사랑한 일만 떠올리며 어떤 경우에도 남의 탓을 안 하기로 했다. 고요히 나 자신만 들여다보기로 했다. 내게 주어진 하루만이 전생애라고 생각하니 저만치서 행복이 웃으며 걸어왔다. 행복의 얼굴. 사는 게 힘들다고 말한다고 해서 내가 행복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행복하다고 말한다고 해서 나에게 고통이 없다는 뜻은 정말 아닙니다. 마음의 문 활짝 열면 행복은 천 개의 얼굴로, 아니 무한대로 오는 것을 날마다 새롭게 경험합니다. 어디에 숨어있다 고운 날개 달고 살짝 나타날지 모르는 나의 행복. 행복과 숨바꼭질하는 설렘의 기쁨으로 사는 것이 오늘도 행복합니다.
나무의 연가. 당신을 보기만 해도 그냥 웃음이 나요. 이유 없이 행복해요. 웬만한 아픔 견딜 수 있고 어떠한 모욕도 참을 수 있어요. 바람 많이 불어도 뿌리가 깊어 버틸 수 있는 내 마음 모두 당신 덕분이지요. 어느 날 열매를 많이 달고 당신과 함께 춤을 추고 싶어요. 나를 위로하는 날. 가끔은 아주 가끔은 내가 나를 위로할 필요가 있네. 큰일 아닌데도 세상이 끝난 것 같은 죽음을 맛볼 때 남에겐 채 드러나지 않은 나의 허물과 약점들이 나를 잠 못 들게 하고 누구에게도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은 부끄러움에 문 닫고 숨고 싶을 때 괜찮아, 괜찮아, 힘을 내라고. 이제부터 잘하면 되잖아. 조금은 개면적지만 내가 나를 위로하며 조용히 거울 앞에 설 때가 있네. 내가 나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너그러워지는 동그란 마음, 활짝 웃어주는 마음, 남에게 주기 전에 내가 나에게 먼저 주는 위로의 선물이라네. 나를 키우는 말. 행복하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정말 행복해서 마음에 맑은 샘이 흐르고 고맙다고 말하는 동안은 고마운 마음 새로이 솟아올라 내 마음도 더욱 순해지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잠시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마음 한자락이 환해지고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다시 알지. 친구에게. 나무가 내게 걸어오지 않고서도 많은 말을 건네주듯이 보고 싶은 친구야. 그토록 먼 곳에 있으면서도 다정한 목소리로 나를 부르는 너. 겨울을 잘 견디었기에 새 봄을 맞는 나무처럼 슬기로운 눈빛으로 나를 지켜주는 너에게 오늘은 나도 편지를 써야겠구나. 내가 잎이 무성한 나무일 때 나는 그 가슴에 둥지를 트는 한 마리 새가 되는 이야기를. 내가 하늘만큼 나를 보고 싶어 할 때 나는 바다만큼 너를 향해 출렁이는 그리움임을 한편의 시로 엮어 보내면 너는 너를 보듯이 나를 생각하고 나는 나를 보듯이 너를 생각하겠지. 보고 싶은 친구야. 시인으로 수도자로서의 먼 길을 걸어온 이해인 수녀님의 감동적 시를 알아보았습니다.